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전설의 베이 오리하르콘 아우터 옥타를 알고 계신가요? 아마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베이가 왜 전설의 베이인지 오늘 Jun&Sun 채널에서 파헤쳐 보겠습니다. 예전에 나왔던 섀도우 오리하르콘에서 레이어를 포함한 모든 것이 새롭게 진화된 오리하르콘 아우터 옥타는 레이어의 외측 돌기가 섀도우 오리하르콘보다 더 날카롭게 설계되었고요. 디스크는 아우터 디스크, 드라이버는 옥타 드라이버로 새롭게 무장한 전설의 베이입니다. 그럼 전설의 베이 오리하르콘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오리하르콘 아우터 옥타는 회전력이 유지되는 동안 버스트 방지력을 유지하는데요. 베이가 고속으로 돌면 레이어가 바깥으로 확장되면서 내측에 있는 요철로 된 락이 옥타 드라이버의 요철과 맞물려 버스트가 되지 않는 극강 방어 모드로 변환된대요. 초반 상대의 강한 공격에도 버스트되는 일이 거의 없는 굉장한 베이입니다. 또한 옥타 드라이버는 팔각형으로 잘 설계된 무게중심으로 균형을 잡으면서 메탈 소재의 부품으로 강한 원심력을 발휘해 강력한 공격과 방어가 가능합니다. 여기 설명을 보시면 아우터 디스크는 지구력 레벨 이, 중량 레벨이 삼이고요. 폭이 넓어 중심을 가능한 한 바깥쪽으로 두어 원심력을 높이도록 진화한 스태미너 계열의 아우터 디스크입니다. 옥타 드라이버는 지구력 레벨 삼, 중량 레벨 사로 작은 축끝과 팔각형의 메탈 부품이 높은 원심력을 만들어내는 스태미너계 드라이버입니다. 레이어, 디스크, 드라이버 모든 요소가 상대방의 강한 공격을 막아내면서 스핀 피니시로 이길 수 있게 설계된 스태미너 유형의 제품이네요. 쉽게 얻기 힘든 베이인 만큼 엄청난 스펙인데요. 지금 이 모양은 레이어가 고속으로 돌면서 확장된 모습인데요. 이렇게 되면 안 보이던 안쪽에 빨간 부분이 보입니다. 이 상태에서 레이어 안쪽에 있는 락돌기가 옥타 드라이버를 꽉 잡는 상태로 변하면서 버스트가 방지되는 거죠. 옥타 드라이버의 요철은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레이어의 락과 결합하여 강력한 버스트 방지력을 유지합니다. 이 베이의 최강점인 버스트 방지력이 아까 고속으로 돌 때 생긴다고 했는데요. 그것 때문에 디스크조차도 원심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모든 무게중심을 바깥으로 확장시킨 디스크로 이름도 아우터 디스크입니다. 정말 모든 구성품이 버스트 방지에 최적화된 전설의 베이네요.
여러분, 너무 갖고 싶은 베이죠? 그럼 이제 이 전설의 베이를 손에 넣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방법은 바로 일본 다카라토미 홈페이지에서 레어베이 겟 배틀에 이겨 손에 넣는 것입니다. 레어베이 겟 배틀은 여기를 클릭하시고요. 여기 보시면 게임에 대한 설명이 자세히 나와 있네요. 레어베이 겟 배틀, 배틀에 도전해서 전설의 베이 오리하르콘을 손에 넣자. 삼천 포인트의 배틀 일 회가 가능합니다. 아, 여기서 말하는 포인트는 일본 베이를 사서 등록하거나 베이 로거를 사용하여 얻은 포인트를 모아서 적립하거나, 이 방법은 전에 Jun&Sun 채널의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가장 큰 포인트 획득 방법은 일본 베이블레이드 대회에 출전하거나 입상해 포인트를 얻는 것입니다. 국내에선 유일한 방법이 베이로거를 구입해 열심히 사용하는 것이겠네요. 그리고 밑에는 배틀 스타트 버튼을 클릭하면 베이 포인트가 소비되면서 레어베이 겟 배틀이 시작됩니다. 동작 확인이 끝난 기종의 버전이 아닐 경우나 전파 상황이 나쁜 경우 등은 배틀을 시작하지 마세요. 정상적으로 배틀이 끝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전파 상황이 안정된 단말기나 피씨에서 배틀을 권장합니다. 배틀 도중 화면을 덮거나 뒤로 가기, 갱신 버튼을 눌렀을 경우 등은 배틀이 건너뛸 수 있습니다. 배틀이 시작하지 않고 스킵된 경우에도 베이 포인트가 소비된 경우는 블레이더 정보의 베이 포인트에서 배틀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틀이 시작하지 않고 스킵된 경우에도 소비된 베이 포인트는 되돌릴 수 없으니 미리 양해 바랍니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네요. 자, 그럼 Jun&Sun 채널이 전설베이 오리하르콘 아우터 옥타를 얻기 위한 도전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아, 그리고 일본의 베이 연구 사이트에서 확인한 결과 이 게임은 만 육천분의 일의 확률로 당첨이 된다고 하네요. <laughs> 과연 Jun&Sun은 오리하르콘 아우터 옥타의 주인이 될 수 있을까요? 그럼 한번 게임을 해보겠습니다.